자, 안녕하세요. 에스디필름입니다. 이번에는 블렌더를 가지고 어, 선을 따라서 이제 object가 마치 뱀처럼, 용처럼, 지렁이처럼 움직이는 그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블렌더 켜시고 처음에 이거 큐브 쓸게요. 이번엔 평소엔 지우는데 이거를 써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path를 따라갈 object를 만들어 줄 건데, 자, 탭키 눌러서 edit mode로 들어가고 왼쪽 위에 보면 edit mode라고 써있죠. Edit mode 들어간 다음에 scale S 누르고 X 눌러서 X축으로 쭉 늘려 볼게요. 이렇게 길게 늘렸어요. 그 다음에 컨트롤 R 눌러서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은 여기 선이 생기거든요. 깜빡깜빡 가운데. 이거를 마우스 휠을 눌러서 주르륵 늘릴 수가 있어요. 개수를 개수를 늘리고 뭐 한 이 정도 늘린 다음에 클릭, 그리고 이제 위치를 적당히 잡아주고 또 클릭 해주면은 이렇게 loop cut 상태로 선이 쪼개지게 됩니다. 자, 이제 이건 됐고요. 탭키 다시 눌러주시고요. Object mode로 돌아왔죠. 이제 얘가 따라갈 선을 만들어 줄게요. Shift A 눌러서 커브 제일 위에 뭐 아무거나 상관없긴 해요. 솔직히 Bezier curve를 만들어도 되고 그냥 서클을 만들어도 되고 하는데 Bezier로 만들어 줄게요. 첫, 제일 첫 번째 있는 Bezier 누르시면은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object 이 큐브를 잠깐 눈을 꺼줄게요. 오른쪽 위에서 눈 눌러서 끌 수도 있고 H, 키보드 H 눌러서 끌 수도 있습니다. 음, 껐죠? 그러면 이제 방금 만든 Bezier curve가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이것도 탭키 눌러서 edit mode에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바꿔줄게요. G키 눌러서 path 위치를 옮기거나 R키 눌러서 path를 회전시키거나 E키 눌러서 path를 연장할 수 있습니다. S 눌러서 이 곡선의 휘는 정도를 좀 더 멀리 휘어지게, 크게 휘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다시 탭키 눌러서 밖으로 나오시고 object mode에서 큐브를 다시 눈을 켜줄게요. 그리고 이 큐브를 선택한 상태로 오른쪽에 Modifiers, Add Modifier, 여기서 Deform에 커브라고 있어요. 커브. 아니면은 어, modifier 창에 마우스를 올린 채로 Shift A 눌러서 영어로 커브 검색해도 나옵니다. 자, curve object, 어떤 object를 어, 기준으로 얘를 휘게 만들 거냐 그건데요. 선택해 보시면은 Bezier curve, 지금 저희가 path를 하나밖에 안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Bezier curve가 조회가 됩니다. 눌러주시고, 자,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은 Deform Axis X라고 돼 있죠. X축을 기준으로 얘를 휘어지게 만들었다, 그 소리예요. 자, 이 object 모양이 지금 바뀌었는데, 자, object를 이동할 때는 G키에, G키를 누르면 이동이 된다고 했죠. 그리고 X축으로 이동을 해보면 선을 따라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쉽죠? 네, 기능은 이게 다예요. 오늘 할 기능은 이렇게 path를 따라서 이동하는 modifier 단 하나 가지고 이렇게 간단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좀 더 심화 과정으로 가볼게요. 이 object를 좀 더 이렇게 막 계단져 있지 않고 좀 더 깔끔하게 깔끔하게 하고 싶다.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edit mode에서 이 object를 좀 더 나눠주는 거예요. 좀 더 잘게 잘게 쪼개줘서 되게 입자가 곱게 mesh가 세밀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은 이 object를 오른쪽 클릭해서 Shade Smooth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계단 현상이 있던 게 없어졌죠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이게 전, 오른쪽하고 후, 매끈하게 변했죠. 이렇게 간단하게 Shade Smooth로 변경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리고 어, object가 그냥 삭막한 이 큐브가 아니라 좀 더 귀엽게 만들고 싶어요. 그러면은 edit mode에서 뭐 이것저것 넣어주죠. 뭐 눈을 넣어줘 볼까요? 왼쪽에 Add Cylinder 해서 슉, 슉. 음, 너무 돌출됐네요. 좀만 더 안쪽으로 들여보내 볼게요. 아, 입은 그렇게 해볼게요. 컨트롤 R 눌러서 loop cut으로 가로로 쪼개주고, 가로로 하나 더 쪼개줘서 이렇게 하고, 이제 세로로 둘 쪼개준 다음에 위쪽에 edit mode 옆에 어, 점 선택, 선 선택, 면 선택이 있거든요. 면 선택 상태에서 입이 들어갈 부분을 찍어주고 E 키 눌러서 안쪽으로 쓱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이목구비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탭키 눌러서 object mode로 나오고 색깔을 넣어줄게요. 색깔을 주황색으로 넣어주고, 지금 색깔 바뀐 거 안 보이는 거는 viewport가 지금 solid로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. Material로 바꿔주고, 여기 material에 하나 더 추가해 줄게요. 플러스 버튼 눌러서 material 추가해주고, 눈이랑 입만 이 흰색 material로 assign, assign으로 어, 저장을 해주세요. 이러면 한 오브젝트에 두 개 이상의 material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보시면은 짠, 눈이랑 입만 하얗게 들어갔죠. 근데 얘가 지금 돌아가 있죠. 돌아가 있는 걸 좀 안 돌아가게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edit mode에서 A키 눌러서 전체 선택한 다음에 키보드 R, 키보드 X, 그리고 마이너스 구십 해서 왼쪽으로 구십 도 돌아가게 했습니다. 그리고 탭키 눌러서 다시 나오면은 짠, 제대로 고개가 돌아갔죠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애니메이션을 저장해 줄게요. 키보드 G, X 눌러서 저 뒤로 보내줄게요. I, 키보드 I 눌러서 지금 일 프레임에 keyframe을 저장해주고 쭉 한 오십 프레임 정도에다가 G, X 눌러서 쭉 이동한 상태로 한 이쯤으로 할게요. I 눌러서 오십 프레임에 keyframe을 저장해주고요. 그러면은 처음부터 보면은 이렇게 슉 이동하는 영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엔 영상을 내보내는 것까지 해볼게요. 어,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상태를 기준으로 카메라를 지정하려면은 컨트롤 Alt 숫자 영 하면은 이렇게 이 화면이 카메라가 어, 저장이 되게 됩니다. 카메라를 이동시키는 것도 역시나 G키 눌러서 이동할 수 있고요. X축으로 좀 이동할게요. 했고 지금 이거는 material viewport라서 실제 출력되는 영상과 달라요. 영상이 실제 출력되는 거는 renderer viewport로 봐야 되고요. 위쪽에서 renderer로 바꾸거나 키보드 Z키 눌러서 renderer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실제 영상이 출력된다면은 이렇게 보이게 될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조명도, 조명도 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바꿔줘야 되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내보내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에 properties 창에 아웃풋이라고 있거든요. 아웃풋. 이게 출력하는 걸 선택하는 거예요. 어떤 크기로 출력을 할 거냐, 몇 프레임으로 출력할 거냐, 어디에다 출력할 거냐, 파일 타입을 어떤 걸로, 이미지냐 영상이냐, 뭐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이번엔 movie에 에프에프엠피이지 비디오 파일로 해볼게요. 자, 이게 뭐야? 라고 처음 듣는 파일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인코딩에 보시면은 익숙한 파일이 있죠? 엠피포. 보통 엠피포로 많이 하죠. 네. 엠피포로 선택하시면은 이 파일은 엠피포 영상 파일로 내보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아웃풋 경로를 원하는 경로로 넣어줄게요. 이때 파일명도 정할 수 있으니까 정해주시면 좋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내보낼 때 어떻게 하냐. 왼쪽 위에 render 버튼이 있습니다. render 메뉴에서 render image가 아니고요. 이미지는 한 장에 정지된 상태로만 저장이 되고요. render animation을 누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단축키 컨트롤 에프 십이. 그러면은 슝슝슝슝슝 하면서 얘가 프레임별로 지금 애니메이션을 생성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. 이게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지 영상 파일로 출력이 완료된 겁니다. 도중에 끄시면은 제대로 된 영상 파일이 생성되지가 않아요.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아, 그런데 여기서 실수. 지금 어차피 오십 프레임까지밖에 이동 움직임이 없는데 굳이 이백오십 프레임까지 다 영상으로 만들 필요는 없죠. 그러면은 한 육십에서 영상이 끝나게 해줄게요. 바로 여기 타임라인 우측, 타임라인 우측에서 스타트 일 프레임, 어, 엔드 육십 프레임으로 저장해 줄 수도 있고요. 조금 전 만졌던 output properties 창에 프레임 레인지 여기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육십 프레임에 끝나는 걸로. 자, 이걸로 다시 컨트롤 에프 십이로 다시 애니메이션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요. 혹시 뭐 블렌더, 포토샵, 프리미어 프로 등에서 궁금하신 거나 뭐 알고 싶은 게 있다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어, 최대한 아는 선 내에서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십 프레임까지 완료가 됐습니다. 왼쪽에 육십 프레임 써 있어요. 그러면은 완료가 된 거고 영상을 재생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영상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영상 내보내기였고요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